안녕하세요, 김땅콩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글라이더 제작 과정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글라이더를 만들려면은 우선 도제 비행공구, 여기 보이시는 재료가 필요하고, 직공의 비행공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보이시는 이런 재료, 그리고 장인의 비행공구는 이런 재료가 필요합니다. 현재 알베르토의 페스타 출석이라고 해서 낡은 비행 부품을 총 서른 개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이거를 통해서 저 총 서른 개의 낡은 비행 부품하고 그동안 일일 퀘스트를 해서 모았던 공원주화를 통해서, 이 공원주화로는 초정밀 비행 부품을 구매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오천 정도를 모았습니다. 이거를 세 개를 구매해 주고요. 물론 출석으로 이렇게 서른 개를 전부 다 받아가지고 이 직공의 비행 공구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거래소에서 낡은 비행 부품을 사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정밀 비행 부품 세 개와 낡은 비행 부품 스물다섯 개, 모리온 열 개, 골드 오만 골드가 있으면은 이 직공의 비행 공구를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대성공이 떴네요. 대성공이 떴을 경우에는 그냥 성공을 하면 귀속이지만 대성공은 이렇게 경매장에서 팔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글라이더가 이미 희귀 글라이더가 있기 때문에 저거는 경매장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요 직공의 비행공구에서는 여기 보이시는 최대 영웅 글라이더부터 여기 보이는 고급 글라이더까지 일정된 확률로 아이템이 나오게 되는데, 운이 좋다면은 영웅 글라이더까지 노려볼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희귀 글라이더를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방금 운 좋게 나온 귀속이 아닌 직공의 비행공구를 경매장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도제의 비행공구, 직공의 비행공구, 장인의 비행공구, 요거 세 개 중에 선택을 하셔가지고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경험치 획득량이 붙어있기 때문에 사실상 필수로 만들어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